동대문구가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보듬누리 우수사례 발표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묵묵히 이웃에게 희망을 전하는 봉사자들의 노고를 치하하는 것은 물론 우수 사례들이 소개돼 동대문구의 사회복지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김병태 기자입니다.
동대문구청 다목적 강당에서 열린 보듬누리 우수사례 발표대회에서 무대에 오른 주민 배우들은 온 신경을 집중해 연기에 몰두합니다.
옛날에 이뻤지 이거 봐라. 지금 팍 바꾸면 할머니 제가 반찬 맛있게 해서 가져왔어요. 아유, 매번 고마워. 이렇게 매일 와서 매일 건강음료 갖다 줘서 내가 다 마시고 있고.
무너진 지붕 사이로 비치는 별빛을 친구 삼아 외롭게 지내는 노인들을 위한 러브하우스 만들기 프로젝트와 생활고로 힘겹게 살아가며 직접 그린 그림을 자선바자회에서 판매해 희망을 만들어가는 복지사업들이 연극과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관객들에게 전해집니다. 대회에 참여한 각동 희망복지위원회는 그동안 복지 대상자들의 생활 안정과 자립을 위해 지역 곳곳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봉사를 실천해오고 있다며 단 한 명의 소외계층 이웃이 없을 때까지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대표로 우리가 연극은 나와서 이렇게 활동을 했지만은 또 우리는 이렇게 연극을 하고 있는 동안 우리 또 일부 회원들은 지역에서 지금 어른들을 굉장히 보살피고 있습니다. 항상 끝까지 지속적으로 부자 될 때까지 잘 살아볼 겁니다.
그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함께 나눌 때 그분들에게 희망이 되어주고 또 그분들에게 소망을 갖게 하고 삶에 다시 한번 의욕이 생기는 그런 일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행사에 참여한 내빈들은 그동안 여러 기관들과 힘을 모아 독거노인과 다문화 가정, 장애인 등 다양한 사회적 취약계층에게 사랑과 희망, 나눔을 실천해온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앞으로도 동대문구 행복지킴이로서 최선을 다해주길 당부했습니다.
자기 지갑을 열어서 남을 돕고 자기가 땀을 흘려서 남을 돕는 보듬누리 사업이 2년째를 맞이하면서 정말로 좋은 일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려운 분들이 꿈과 희망을 이렇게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고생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틈새 계층에 법적으로 보전받지 못하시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도 열심히 함께 힘을 모아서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듬다와 세상이라는 단어가 만나 온누리를 함께 보듬는다라는 뜻을 지닌 동대문구 보듬누리 사업. 이번 행사는 사회복지에 대한 주민들의 이해 증진은 물론 소외계층들에게는 삶의 한 줄기 희망 같은 온정의 손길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는 계기가 됐습니다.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